미래 프로야구 스타들 미리 찜한다. 랜동의 야구 찜! 위아래 색깔이 네, 특이하고, 어, 박재우 선수는 사이드암 선수, 사이드암 선수고, 음, 어우, 화이팅이 이거 뭐야 이거. 이 글러브를 가진 폼, 어, 글러브를 가진 왼팔이, 글러브를 가진 왼팔이, 어, 전혀, 예, 글러브를 이용을 못 해주고 있어요. 음, 어떻게 표현을 해야 될까요? 음, 왼쪽 글러브 가진 팔이 방향을 지시를 해주고 타켓을 정해주고 당겨주는 힘을 바탕으로 허리 힘과 하체 힘을 써서 앞으로 넘어오는, 예, 앞으로 넘어오는, 예, 그런 모습을 보여준다면은 조금 더 강한 볼을 던질 수 있을 건데, 지금 박재우 선수는 제가 지금 클로즈업을 해서 보여드린 이유가, 여러분들 글러브 가진 팔을 보세요. 글러브 가진 팔을 아예 사용하지는 못하고 있어요. 하지만 지금, 예, 삼진으로, 예, 아웃카운트 하나 잡아내고 있고, 김정민 선수이고요. 타석에는 김우혁 선수입니다. 좌완 투수 배경근 선수입니다. 음, 어, 볼 빠르네요. 음, 음, 선수 대신중학교 선발 좌완 투수 한번 보겠습니다. 음, 예, 키킹을 하고 글러브가 얼굴 쪽에서, 어, 형성이 되는 모습. 흡사 정우람 선수의 시작, 어, 키킹 후의 시작과 좀 비슷해 보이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투수는 최정우 선수, 예, 대신중학교 사이드암 투수죠. 예, 최정우 선수 등판을 하고 있고요.
아, 지금 제구 좋네요. 아, 제... 힘을 모으는 동작이, 예, 참 좋네요. 신민우 선수입니다. 신민우 선수. 엉덩이 골반이, 예, 포수 쪽으로 좀 일찍 이동하면서 그걸 엎어서 넘어오는 동작. 이게 제구가 되는 날에는, 예, 볼의 힘을, 예, 힘을 모아서 지금 아주 강한 공 들어갔거든요. 아, 이런 모습이 보일 수 있고, 제구가 안 돼서 좀 밸런스가 안 맞는 날에는 이게 좀 제구가, 아, 밸런스가 좀 안 맞는 날에는 제구가 좀, 어, 어려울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투구 폼이고, 지금은, 예, 기습번트, 기습번트 상황에 권태인 선수로 바뀌어 있고요. 아, 권태인 선수도 체격 조건 아주 좋네요. 와, 생각하고 있고요. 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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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도 오늘 부산중학교 또 대신 경남, 어우, 좋은 선수들, 네, 임진욱 선수. 아, 지금은 선수들 응원 소리가, 아, 지금 변화구 떨어진 공, 카트 유격수 일 루 송구 아웃.